아름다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, 사랑해. 하나님이 가르쳐 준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미움 다툼씩 이질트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우리 뭐라 말할까? 아잇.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. 우리 서로 사랑해. 사랑해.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. 사랑해. 미움 다툼씩 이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. 사랑해